하이브리드 wolfdog도 신청 가능한가요? 어, wolfdog, 음, 개가 아니잖아요. 여기 wolfdog이라고 하면은 어, 정말 견종으로 인정된 wolfdog이에요? 아니면은 정말 아빠가 늑대건 할아버지가 늑대건 정말 늑대인 거예요. 그러면 그 개는 개가 아니라 늑대란 말이에요. 늑대는 개가 아니에요. 이거 인정하셔야 돼요. 문제가 뭐냐면 늑-, wolfdog을 키우시는 분들이 늑대 같은 모습에 성격은 개를 원하는 거예요. 정말 늑대는 키울 수가 없어요. 가정에서 키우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. 열 마리가 태어나잖아요. 한 마리가 착하다고 쳐요. 그럼 아홉 마리는요? 기본적으로 늑대들은 가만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옆에 누가 그냥 지나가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치는 게 그냥 그들의 성미예요. 만약에 진짜 울프의 성격을 갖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하고 삼 일 뒤에 만나잖아요. 나 좋아, 당신 기다렸어가 아니에요. 어디 갔다 온 건지 모르겠지만 너의 힘이 어디까지 세지는지 나랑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게 늑대들이란 말이에요. wolfdog은 저는 교육하지 않을 거예요. wolfdog을 저 뭐 훈련사가 교육한다? 굉장히 겁주거나 놀라게 해가지고 그 강아지를 교육되는 것처럼 순종하는 것처럼 그냥 surrender하게 만드는 것 뿐이지 절대 교육이 아니에요. 아셨죠? 체코슬로바키아 wolfdog이라고 견종으로 인정받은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은 괜찮아요. 그런데 늑대는 키우는 게 아니에요. 아셨죠?